촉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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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좋아 촉이 촉이 와 와 촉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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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Alright, can you feel it, can you feel it? 촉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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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좋아 촉이 촉이 와 와 촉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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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Yeah, can you feel it, can you feel it? 한번 쳤다 하면 말루 홈런 보코도 못 믿지 참 기가 막히지 crazy. 대충 몇 번 맞췄다 하면 해트트릭 슬쩍 힘주면 game set. Can you feel it, can you feel it? 촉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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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좋아 촉이 촉이 와 와 촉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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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Alright, can you feel it, can you feel it? 촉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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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좋아 촉이 촉이 와 와 촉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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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Yeah, can you feel it, can you feel it? 넘어선 예술의 경지 그 누구든 어림도 없지. 백발백중 빈틈은 제로 승리를 여유롭게 즐겨봐. 뭘 해도 되는 놈 세상에.
패자부활로 드리는 첫 번째 문제입니다. 이제부터는 부활의 기회가 없으니 신중하게 풀어주세요. 호남에 이름난 산이 많은데 남원에는 지리산, 영암에는 월출산, 정읍의 이산도 그중 하나이다. 조선 전기의 문신 성임이 쓴 내용 중 일부입니다. 호남의 금강산이라 불리는 이 산은 예부터 가을철 단풍이 아름다워 조선 팔경의 하나로 꼽혔는데요. 산 안에 숨겨진 것이 무궁무진하다는 의미를 지닌 이 산은 어디일까요?
가을에 단풍이 들면 정읍으로, 이 산으로 전국의 관광객들이 몰립니다. 아마 오늘 다녀오시고 골든벨을 시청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. 다들 표정들이 패자부활전에 전원부활했을 때랑 표정이 비슷합니다. 지금. 들어주세요!
정답은 내장산입니다.
KBS.